얘야, 일어나거라. 잘 잤니? 네, 주님. 요즘 수면 시간에 비해 좀 많이 잤습니다. 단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런데 왜 일어나지 않는 거니? 순종하고 기록하거라. 내 마음이 또 불편하구나. 다른 사람과의 관계로 불편할 땐 내 앞에서 너는 어떠한가를 생각해야 한다. 마음이 숙연해지리라. 그 상처난 마음으로 사랑할 수 없느니라. 하늘약품, 지혜의 약을 바르고 너를 바라보거라. 상대를 볼 때 너 자신을 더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깨끗한 영의 눈을 가져야 한다. 어떤 아픔 가운데서도 나를 기대고 나의 십자가의 사랑을 또 올려 보아라. 그리고 너를 위해 쏟아낸 물과 피를 구하여 내 상한 심령을 씻어내도록 하여라. 내가 힘껏 도와주마. 사랑하는 내 아이야, 너는 크든지 작든지 항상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선대하기를 더 잘해야 한다. 나를 더 닮아가도록 광고하고 모두를 품어낼 수 있는 넓고 큼직한 마음을 끊임없이 구하여라. 내가 너에게 말해 주었다. 언제나 너의 입장에서 먼저 깨달으라고 말이다.
너의 갈 길의 목적지를 아느냐? 아직 조금밖에 가지 못했는데 작은 징검다리 하나 건너기를 많이 힘들어 하는구나. 죽은 자는 아픔을 느끼지 못한다. 살아있는 만큼 아픈 것이다. 깨달아라. 사랑하는 아이야. 나만 보고 내 말들을 기억하면서 내 지금의 감정을 모두 내 이름으로 소멸시켜 버려라. 내 말에만 취해야 갈 수 있는 길이다. 너의 어두운 감정은 내 걸음을 떼지 못하게 방해할 뿐이다. 여기서도 내가 너를 돕고 있으니 너는 내 성품을 발휘하여 긍휼과 사랑을 가슴에 가득 담고 훌쩍 뛰어넘어 가거라. 그래야 다음 과정이 너를 반기리라. 사랑하는 아이야, 지금도 나는 내 안에서 너를 생명되는 진리의 밝은 길로 이끌어 가고 있음을 깨달아라. 너를 향한 나의 심장을 생각하며 감사해야 한다. 이제는 싸구려 인생을 살지 말아라. 싸구려 눈물도 흘리지 않으면 좋겠다. 내 나라의 법을 배우는 자답게 살아야 한다. 사랑하는 자야, 어둠은 떠났다가 또 다시 들어온다. 내 영이 한순간도 잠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한다. 오늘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며 내 이름으로 충만하거라. 사랑한다, 아이야.